여러분, 제가 거처했던 객실입니다. 약간 지저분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왜냐하면 또 여기 청소하시는 분이 있어, 예, 마지막 날 이제, 예, 제가 거처했던 영상을 담아봅니다. 아, 네. 이거는 수영 타월입니다. 수영. 예. 그리고 또 있어요. 여러분들 금고함도 있습니다. 티비도 있고요. 어, 네, 옆에는, 예, 화장대처럼 거울이 있고. 야, 여러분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다 가능하고요. 네, 커피, 예, 포트도 있고, 네, 쓰레기통도 있고요. 음, 자, 여러분들 소파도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수납장, 예, 세 개, 세 개가 있습니다. 네, 수납장, 네, 이렇게, 네, 수납장이 있습니다. 어, 구명조끼. 예. 자, 마지막으로 화장실. 네, 네, 화장실이 변기, 예, 있고, 자, 거울 뜨고요. 네, 깨끗하게. 샤워부스도 있고요. 보일러, 여러분 보일러 이렇게 돌렸다 내렸다 하는 건데, 예, 차가운 거는 냉, 그다음에 뜨거운 거는 열, 이렇게 해서, 예, 따뜻하게 또 시원하게, 예, 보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롯데관광에서, 예, 주최한 건데요. 아, 여기 보면 이게 신문입니다. 예, 앞뒤로 신문인데 모든 일정이 여기에 다 담아져 있습니다. 신문만 잘 보면 먹는 것도, 공연도, 모든 서비스도, 그리고 급할 때 긴급 전화도 모든 게 다 담겨져 있어요. 음, 상세하게 이렇게 뭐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예, 쭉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참 크루즈 여행 오박 육일, 야, 공짜 여러분, 공짜 여러분, 뭐 공짜 너무 좋아하면 안, 되, 안 되지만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